샬롬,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죠? 목사님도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요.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이렇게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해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 목사님 많이 기도하고 있어요. 빨리 이 사태가 지나가고 해결돼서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기도할 거죠? 기도해서 건강하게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은요, 너무 답답해서 며칠 전에 밖으로 나갔어요. 어디로 갔을까요? 네, 맞아요. 목사님은 산을 좋아해가지고요, 저 산에 갔어요. 얼마나 얼마나 오랜만에 나갔는지 몰라요. 공기도 맑고 날씨가 얼마나 좋던지 가슴이 뻥 뚫리는 듯 했어요. 아름다운 산과 들, 말라있던 시내에서 있잖아요. 물소리가 막 들리는 거 있죠. 나무들도 이제 본격적으로 싹을 틔우기 위해서 가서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면요, 파릇파릇하게 솟아나게 이게 싹이 틔우는 모습이 얼마나 얼마나 신기하고 아름다운지 몰랐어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도요, 답답한 집에만 갇혀있지 말고 엄마 아빠가 시간이 되고 환경이 되는 만큼 밖으로 한번 나가보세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참, 밖으로 나갈 때 답답해도 마스크 꼭 끼기해요. 그리고 답답해도 짜증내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조금 참으면서 잘 이렇게 놀다 왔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은요, 이렇게 아름다운 산과 들, 싹을 틔울 준비하고 있는 나무들을 보다가요, 문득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던 찬양이 생각났어요. 무슨 찬양일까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아, 목사님은 또 틀렸네. 우리 친구들은 잘할 수 있죠? 엄마 아빠하고 한번 같이 불러보세요. 여러분, 이 아름다운 세상을 누가 만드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늘과 땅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만물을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하나님이 창조하셨을까요? 그래요. 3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나무들이 생겨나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심을 따라서 새싹이 돋고 이제 꽃이 필 거예요. 심지어 바람이 불고 해가 지는 것까지 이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이 만드셨답니다. 물론 여기서 있잖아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옛날 이야기에 도깨비가 방망이를 들고 뚝딱 하면은 짠 하고 나타나죠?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는 물건만 있는 게 아니라요, 온갖 살아있는 생명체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하나님이 뚝딱 하고 만드시지 않아요. 그런 생명체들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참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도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혹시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세상에 태어났는지 보셨나요? 우리 동생이 있는 친구들은 아마 보셨을 거예요. 휘경이는 동생 휘훈이가 태어날 때 보셨죠? 또 한이도 하음이가 태어날 때, 재준이는 민준이가 태어날 때, 아, 재준이는 형아가 돼서 오래돼서 생각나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예, 동하도 또 제이가 태어날 때, 그리고 또 채혁이는요, 최근에 동생을 봤어요. 어제요, 100일이 됐대요. 이제 태어난 지 100일밖에 안 된 동생 강혁이. 우리 친구들도 아직 하나도 못 봤죠? 목사님도 아직 못 봤어요. 어떻게 생겼을까 너무 궁금한데요. 여러분, 우리 동생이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나나요? 어느 날 엄마 배가 이만해졌어요. 그리고 10달 동안 엄마가 꾹꾹 힘들어 하더니 어느 날 응애 하고 태어났어요. 태어나서 엄마 품에 안겨서 있는 거를 우리 친구들 보았지요? 여러분, 그 모든 과정에 우리 하나님께서 간섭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 있는 세상에 있는 모든 식물들, 동물들, 그리고 옆에 있던 엄마, 아빠, 동생들, 또 형과 누나들, 우리 모두가 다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답니다. 우와, 얼마나 감사한지요. 또 얼마나 신기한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랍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물이에요. 바라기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를 만드셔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만들으셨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처럼 아름다운 세상 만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빨리 지나가게 하시고 다시 친구들 만나 하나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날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